배리처럼 돌진한다 마하 스피드! 광선 공격 하이퍼빔 어택! 파이널 어빌리티 폭발적인 에너지 버닝 플레어! 배우리처럼 돌진한다 마하 스피드! 폭발적인 에너지 버닝 플레어! 그럼 단숨에 끝내주지! 푸르는 눈썹 슈팅 스타! 배우리처럼 돌진한다 마하! 폭발적인 에너지, 마리 플레어! 나부터 간다! 불타오르는뿔 혼리사이! 구비치는 충격파! 라이노 웨이브! 구비치는 충격파! 라이노 웨이브! 암흑의 힘! 어둠의 창 펼쳐라 독사의 장마! 고블라의위이브 주스코! 마지막 공격이다! 불로 받아라! 불리박치기 폭풍의 외침! 로워커 공포의 전기공격 테일 썼다 파이널 어블리티피보라치는 순간 파워브렸다 강력한 물대포 워터 젠트 빙빙 돌아 막아라 스픽 티스 파이널 어블리티 로봇의 기운을 받아라 서포트 로! 바리 일으키는 바람, 윙드 스윙! 어둠의 영혼이여 일어나라! 서먼 과거에! 빙빙 돌아 막아라! 스피치 스탠! 파을널 어빌리티! 치명적인 양날개, 데들리 윙! 쏟아지는 도의칼 스톤 플라이 로봇의 기운을 받아라! 서포 쏟아지는 돌레 칼, 스톤 블라이더! 소용돌이 치는 불, 인페르노 서클! 불타오르는 불! 혼미사일! 치명적인 양날개, 데젤리 윙! 불타는 운석, 심팅 스톤! 한숨을 끝내버려, 휘부라치는 순간 파워브레스! 공포의 전기공격, 제일 ちなりのおりゃ